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도트코이라는, 도트코이? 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BJ 쏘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도트코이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임이고 유쾌하고 환상적인 판타스틱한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알겠죠? 여러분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네. 자, 여러분들의 욕구불만을 충족시켜줄 거예요. 네, 이 게임이. 자, 해보도록 합시다. 처음부터 하죠, 그냥. 네. 주인공의 남아야. 이번에 주인공의 이름 뭐라 할까? 뭐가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주인공의 이름. 항상 이름 짓는 게 문제야. 어떤 게임이든 최고의 난제. 닉네임 짓는 거. 아, 지존법사 5 이런 거 해야 되나? 아이씨. 아이. 맹스크는 좀 그렇지 않아? <laughs> 맹스크. 짐레이너 어때, 짐레이너. 좋아. 내가 봤을 때는, 이름이요? 이름 뭐 여러 가지가 되지 않을까요? 지존 숭어. 숭어찌. 야, 숭어로 해볼까? 감정이입되게? 좋아. 감정이입되게. 너도 막 감정이입돼야 재밌을 것 같아, 오늘은. 오늘은 BJ 쏘가 하겠습니다. 입학식을 스킵하고 1주 챕터 진행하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진행이 돼요. 이 전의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제 유튜브 가서 도트코이를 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스킵! 스킵한다. 네, 여기서 시작하면 돼요. 미쳤니? 왜 그래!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도트코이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임일 것 같고요. 이 게임 방금 전에 본 것 같은 거 기분 탓인가요? 자, 해보도록 할게요. 숭어. 괜찮아. 알았어, 스킵해. 여기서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죠? 1주차. 아침이 되어 새학기가 되었다. 네모라든지 땡그라미라든지 도대코간이라든지 이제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도 모르겠어. 한숨 자고 나니 어제 있었던 일이 꿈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오타 10질이고요. 죄송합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오늘은 오리엔테이션뿐. 오전 중에서 수업이 끝난다고 한다. 맨날 이러면 좋을 텐데. 아싸! 반가워 학교! 죄송. 숭어 안녕? 아, 설레, 숭어. 안녕. 어! 왜 그래? 아니. 난 요시카쿠라고 해. 요시카쿠 에미. 요시카쿠? 어제 부딪혔던 분홍색 정사각형? 미안. 이름은 기억하고 있는데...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이 기억하기 어렵다고 많이 들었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하하하하. 당연하지, 윤석아. 네 얼굴 보고 기억력이 좋을 거면은 마인크래프트를 좀 더 기억하는 게 좋을 것 같군요. 그죠? 어우, 비그릇이다. 어떻게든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는 수준이 됐어. 저게요? 어제까지는 네모였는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llo! 뭔가 게임에 나올 법한 비주얼이 됐어. 그것도 상당히 저해상도의 게임으로 나올 법해. Hello hello. 난 시청자분들 웬만하면 기억해요. 숭어? 하! 역시 숭어는 개또라이인 것 같아. 에? 그래? 칭찬 고마워. 내가 좀 개또라이긴 하지. 네 모습이 훨씬 또라이야. 라고는 차마 말 못하겠어. 그럼 가볼게. 상또라이. 긴장했다. 나 진짜 이상하게 보였겠지? 아! 오늘은 오리엔테이션만 진행할 건데 증명사진을 찍을 거니까 순서대로 빨리빨리 서! 응? 이러쿵저러쿵. 그리고 말이야 너희도 어? 청소 좀 똑바로 하고 말이야. 어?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학주 그러지 말라고. 요시카쿠 머리 분홍색이었구나. 얼굴까지는 알아보기 힘들었지만 목소리가 엄청 귀여웠어. 좀 더 화질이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Fuck you. 얼굴 봤어? 잠깐만, 화질이 좋아졌다는 건 요시카쿠의 호감도가 올라갔다는 거 아니야? 어쩌면 3주 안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번 달 말에 시험을 보는 시험 말하는 거냐? 예?
아, 저 병신. 역시 숭어. 살승한 숭어. 어그러쟁이.
아, 선생님 얘기를 안 듣고 있었다. 스딩동 스댕동. 자, 수고 왔으니까 닥치고 집에 꺼지렴 얘들아. 어제부터 애들한테 웃음거리가 되고 있어. 나카무라 상은 나를 아예 모르는 사람인 척하고 말이야. 응?
자, 이번 시즌 시간에 뭐 할까? <laughs> 응, 아니야, 이거예요. 좋아! 여러분들 색깔을 고르는 것 중에서 빨간 색깔이랑 파랑 색깔이랑 여러분들 하면 뭘 고르겠습니까? 완전 빨강이랑 완전 파랑. 여러분들은 색깔 뭐가 좋아? 아니, 단지 뭐 아무것도 없어요. 색깔이에요. 그냥 색깔. 네. 정열의 레드, 차분함의 블루. 노랑 색깔이요? <laughs> 램을 고르겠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죠? 아, 진짜 골라, 빨리. 한 명이라도 골라, 빨리. 빨리 님 골라요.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나 보이콧 할 거야. 나 안 해. 빨리 여러분들 고대까지 안 해요. 여러분 이 화면 보시던가, 그러면. 해봐요, 빨리. 빨리 골라. 아, 파란색! 오케이. 자, 도데카곤에게 말을 걸자. 파란색 정사각형인 세키네 mysterious에서 신경 쓰여. 야, 새끼짱. 너는? 제대로 얘기 나누는 건 처음이네. 어! Yes! 나는 숭어! 잘 부탁해! 아, 사각형을 좋아하는 숭어구나. 기억하고 있었어. 아우, 완전 쿨하네. 세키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나니? 도데카곤이라는 게 도대체 뭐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브금 크진 않지? 혹시. 아, 딱 좋네. 그런 것도 모르는 거야? 미안, 해끼그. 스마트폰 가지고 있지? 뭐야, 직접 검색하라는 건가? 그러니까, 아, 이거다! 도데카곤이 12각형을 말하는 거구나. 야, 그럼 헥사곤은 뭔데, 헥사곤! 헥사곤은 몇 각형이야? 새끼, 어? 내가 헥사곤 덕후야, 이 자식아. 어? 내가 헥사곤으로 게임을 배웠다. 죄송. 아, 그래요? 육각형? <clears throat> 맞아. <laughs> 세키네, 너 도형빠구나? 도데카곤은 상식이야. 야, 대부분의 고인들은 도데카곤이 뭔지 모를 거야. 그럴까? 히오스. 그렇다니까. 이걸 또 레스토랑스가. 근데 도데카곤이라는 울림 왠지 맘에 드는데? 뭔가 괴수 같은 이름에서 강해 보여. 고마워. 뭐야? 가버렸어. 내가 방금 뭔 이상한 말을 했나? 그래도 방금 고맙다고 말했어.
나카무라, 집에 같이 가자! 야! 아, 왜 이렇게 큰 소리로 부르냐, 쪽팔리게. 나같이 잘생긴 사람과 숭어같이 못생기고 찐따 뻥꼬라 같은 애랑, 어? 같이 가자고? 주제를 알아야지. 아씨, 눈물 난다. 씨발. 나카무라 개새끼. 아, 아닙니다. 뭐가 돼서? 어? 나도 귀엽다고 소리 듣는다고? 아, 죄송. 알겠어, 같이 가자. 사실 내가 그래. 그리고 여기서 스트라이크 샷! 그치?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하하하하하하. 기분이 좋은 데는 이유가 있는 법이지. 나카무라? 내가 먼저 애인 만들어도 원망하기 없기다. 아, 뭔가 엄청 기분 더럽네. 와우, 질투하는 거야? 이 녀석 나를 좋아하고 있는 거야? 설마 날 좋아하겠어? 응? 아이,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룰루랄라 룰루랄라. 젊음, 젊음이란 무엇일까? 뭐야, 저기 진화하고 있는 건? 와우! 정사각형 모양을 가진 미소녀야! 쟤 누구야? 저 노란색을 보아하니. 와우! 원을 좋아하는 아이자와구나! 어쩐지 원을 좋아해서 이름에 이응이 3개가 들어있네요. 12등. 너 잘도 기억하네? 그거야 뭐 그런 일이 있었으니. 그건 그렇고 보면 볼수록 사각형이네. 와우, 각져 있어. 잠깐 옆에서 봐볼까? 안 되겠어. 샥. 어디서 봐도 샥. 네모로밖에 안 보여. 야. 역겹게 느껴질 정도로 수상하니까 그렇게 움직이지 마. 그렇지? 많이 역겨웠지? 응? 아, 너는 아, 아이자와지! 나는 너랑 같은 반인 숭어라고 해. 안녕? 난 숭어야. 잘 부탁해. 에? 그랬던가? 안 돼! 나의 존재감이! 으아! 아, 어그로를 끌어야겠어. 정말 같은 반이야. 그리고 여기에 있는 나카무라도 같은 반이고. 아, 그렇구나. 너 처음에 자기소개했던 숭어지? 그래, 맞아. 이제 좀 나님을 좀 알아보는구만, 어? 숭어님이라 부르도록 하여라. 아, 죄송. 좋아하는 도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었고. 아니야. 그래? 그건 그렇고 여기서 뭐하고 있었어? 관용기 있어요. 네. 에?
네가 수상해 보여서 쳐다봤어. 어. 에? 혹시 내가 방금 무슨 이상한 행동했어? 에? 안 했어. 형태는 아무리 봐도 이상하지만. 괜찮아. 배려해주지 않아도 돼. 나 평소에도 혼잣말을 한다던가 콧노래를 불러서 기분 나쁘다는 말 자주 듣거든. 아, 그래. 이런 점 고쳐야 한다는 생각을 하는데 말이지. 다음 날이 되면 까먹어버리거든. 아하하. 이 녀석 백치미가 있군. 노래하는 건 즐거우니까. 아, 그렇구나. 그냥 그렇다고. 안녕. 아! 가버렸다. 야! 너마 진짜 기분 나쁘게 한다. 시끄러! 알고 있다고. 뭔가 실패했다는 느낌이 드네. 실패. 응, 너 실패. 너 찐따 티냈어. 역시 숭어. 오늘은 요시카코의 모습이 약간 변했지. 라기보다는 호감도가 올랐다고 하는 편이 맞겠지. 악마가 했던 얘기는 사실인 듯하다. 이렇게 호감도가 올라가는 게 눈으로 보이니 뭔가 기쁜걸? 뭔가 보람이 느껴지기 시작했어. 좀 더 화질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가 돼보자구! 야호! 모든 애들을 함락시켜버리겠다는 이 기세로 말이야. 첫 번째 시간부터 체육이라니. 남자랑 여자랑 다른 교실에서 옷을 갈아입었다. 나카무라. 아무래도 없네. 의리 없는 놈. 나카무라는 항상 차갑게 대한다. 아, 뭐 두고 왔다. 일단 교실로 돌아가자. 여자애들은 이제 다들 옷 갈아입고 나왔겠지? 드륵. 헉! 어머, 어디 보는 거예요? 꺄! 꺄! 들어오지 마! 정사각형? 빨간색인 걸 보니 나름인가? 리액션이 너무 커서 무의식적으로 얼굴을 돌려버렸어. 에이, 제기 아무것도 못 봤잖아. 에이! 정말 말도 안 돼. 입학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미안. 괜찮아. 나 아무것도 안 봤어. 나 눈은 땡그랗게 떴지만 아무것도 안 봤어. 저는 음주를 했지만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어요. 예? 아무것도 안 봤다고요. 그럼. <laughs> 뭐하기 싫다는 거야?
분명히 저거 봤잖아. 눈도 마주쳤고. 생각하자. 생각을 하는 거야. 안 봤다기보다는 볼 수도 없었는데. 잠깐, 볼 수 없었다는 건 그게 내가 눈이 좀 많이 나빠. 에? 지금 콘택트 렌즈를 안 껴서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 정말이야? 오, 어쩜 잘 넘어갈 수 있겠는데, 개이득 부분. 어허허허허. 진짜 진짜? 응, 진짜 아무것도 못 봤어. 나를 믿어. 정사각형밖에 못 봤어, 여성분아. 그럼. 그래, 소리쳐서 미안해. 아니, 괜찮아. 누구든지 그렇게 반응할 텐데 뭘. 그럼 승호한테 쳐다봐줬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기분 좋은 일입니까, 그죠? 와, 승호님이 날 쳐다봤어! 행복해! 어? 무난하게 넘어왔다. 다 갈아입었어. 아, 그렇지. 두고 간 물건을 가져가야지. 너 우리 반이었지? <laughs> 고소감. 이름이 뭐야? Yes! 난 승호야! 난 존재의 승호라 불러. 죄송. 캐릭터. 아, 처음에 자기소개했던 개또라이 승호구나. 나는 나로미 코코아. 잘 부탁해. 알고 있어. 좋은 이름이라서 바로 기억했어. 그래? 사실 나도 내 이름이 마음에 들어. <laughs> 자기 미아오지구연. 고마워. 모서리가 둥그러진 걸 보니 약간 기분이 풀린 것 같다. 그보다 이제 곧 수업 시작하겠는걸? 서둘러야겠어. 응! 방과후가 됐어. 하, 오늘도 많은 일이 있었네. 아, 선생님 진짜. 아, 오늘 진짜 갑자기 쪽지 시험 해가지고 아이 담탱이야 진짜. 죄송합니다. 분명 나카무라는 집에 먼저 갔었지? 혼자 들어가자. 오, 저기 있는 건? 요, 시카쿠? 아, 승아! 뭐야, 요시카쿠의 뒤에 누군가. 오! 파란 정사각형이 있어! 아, 소개할게. 얘는 내 친구인... 알고 있어. 좋아, 세이브. 도데카고를 좋아하는 세키네지? 네, 여러분들 오늘은 파랑 색깔의 루트, 세키네 루트를 타도록 할게요. 도데카고를 좋아하는 세키네지? 도데카고는 황금 비율로 되어 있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게 유이가 낯을 좀 심하게 가려서. 하하하, 괜찮아, 다이조부 신경 쓰지 마. 내가 친화력 쩔거든. 나 모르는 사람한테 주먹으로 칠 수 있어. 타! 아, 죄송. 그건 양아치인데. 에? 괜찮으면 세 명이서 같이 집에 가지 않을래?
그래도 돼? 좋아! 그거 네, 위험하지요. 조심하란 말입니다. BJ 쑹어님 인성이 더럽다는 건 소문이 났으니까! 어? <laughs> 아니야, 그러진 않아. RPG냐고?
미에.
뭐야? 양의 울음소리 내는 거야? 아니야. 내 이름이 에미니까 거꾸로 불러서 미에라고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미에라니? 그런데 왜 부른 거야, 유이? 미에는 부활동할 생각이 있어? 지금까지는 아직 딱히 어디에 들어가겠다고 정하지 않았어. 그래도 부활동 자체는 하고 싶어. 그래. 그럼 기하학 도형연구부에 들어와. 하, 기하학 도형연구부는 뭡니까? 심부름부 이런 거보다 더 이상한데? 나는 친구가 그런 부부가 있어? 이제부터 만들 거야. 하, 나는 사양할게. 그렇게 세 명이서 사이좋게 집으로 돌아갔다. 인터넷 방송부. 오늘은 나무리? 나루미의 모서리가 둥그러졌고, 요시카쿠랑 세키네와 같이 돌아갔지? 뭔가 발전이 있긴 한 건가? 요시카쿠 이외의 사람들과도 친해질 수 있을까? 자야겠다. 야호! 오하요 고자마스! 아침 됐어요! 오늘은 뭘할까? 자, 여기서 이제, 네, 파랑 색깔 루트를 타려면은, 네, 밑에 거 눌러야 돼요. 바로. 저는 역시 시원할 때 도서관 가가지고, 쑹어님은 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항상 1등을 유지했고, 특히 이 게임 속에서는 거의 항상 학원 1등, 네, 학교 1등, 네, 전국 1등, 부잣집 도련님의, 네, 거의 이제 별채가 한 45만 평 정도 가지고 있는, 네, 대부호의 아들. 거의 부르주아지. 이번 달 말에 시험을 보니까, 하, 나도 모르겠어. <laughs> 현실 부정. 현실을 부정해야지. 입학 시험이 끝난 뒤로 스트라이크 샷만 해서 그런가? 슬슬 쉴까? 응? 저기 있는 건, 와우, 세키네다. 뭐라고 있는 거지? 손이 안 나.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내려 하는 건가? 이럴 땐 지켜보는 맛도 있는데, 그지? 근데 얘 루트 타려면 꺼내줘야겠지, 그지? 근데 혹시나 모르니까 세이브를 꺼내주는 거 싫어할지도 몰라. 대신 꺼내주자. 세키네. 숭어? 그 책 내가 꺼내줄게. 고마워. 자, 이거지? 포메라니안 판타지 완전 공략 가이드? 뭐야, 왜 게임 공략집이 도서관에 팟! 아, 가져왔다. 세키네는 개를 좋아하는구나. 메뚜기보단 좋아해. 와, 메뚜기 싫어하는구나. 나 좀 바빠서. 그럼 가버렸어. 하지만 세키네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된 것 같은데? 그렇지. 그냥 말도 없이 꺼내준 다음에 갖고 도망가야 개멋있네, 그지? 아, 좋네. 오늘 하루도 충실히 보냈네. 자, 그럼 이제 돌아가자. 냉정한 나카무라는 내버려 두라지 뭐. 응? 잠깐. 나름이랑 아이자잖아? 아, 승아. 승아! 뭐? 정사각형이 나란히 서있어. 두 사람 친구였구나. 맞아. 그랬던가? 친구잖아. 코코아 너무해. 나 제티 다 먹을 거야. 아, 나랑 나카무라 모르는 것 같네. 맞아, 나카무라 새끼요. 맨날 나 놀리고, 어? 치가방쟁이 녀석이에요. 아주, 다음에 한번 손을 봐줘야 돼, 어? 여러분들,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나카무라 이길 것 같아요? 바로 제가 이기지. 바로 제가 와사비 건 다음에, 네, 죽탱이 방탱이. 그래, 승호도 같이 돌아가지 않을래? 어? 그래도 돼? 치하루랑 둘이서 가는 것보다 나을지도. 정말? 뭐, 빨리 돌아가자. <laughs> 오해 노노. 그럼 손금 맞은데. 여전히 정사각형이 나란히 서있어. 하나는 모서리 부분이 둥글긴 하지만 두 사람은 언제부터 친구였어? 그러니까 젊었을 때부터? 지금도 꽤 젊은 편이잖아. 뭐, 유치원에서부터 이어진 질긴 인연이야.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다고 할 사이라고 해야 되나? 해. 사이가 좋다는 건 정말 멋진 거야. 그럼. 그래, 그렇지. 내가 얘랑 사이가 엄청 좋아서 하는데 코코아는 정말 착한 애야. 내가 넘어지면 엄청 걱정해준다니까. 잠깐, 부끄러우니까 그런 얘기 하지마. 와, 코코아 빨개졌다. 응? 티가 안 나는데? 온통 얼굴이 빨개서? 처음부터 빨갰는데! 안 빨개졌어. 자꾸 그러면 먼저 가버린다. 네, 노페이스. 아, 기다려. 이야! 나 생무시냐? 이거 완전 숭원이 개무시 아닌가요? 숭원은 거의 동네 북인가, 동네 장승인가?
오늘도 많은 일이 있었네. 점점 애들과 친해지는 느낌. 이 느낌 좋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기분 탓은 아니겠지? 맞아, 물고기라 무시하네. 야호! 아침이 됐어! 오늘 쉬는 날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무 일정도 없지만 뭐랄까? 자, 여러분들 산책을 해야겠죠? 자, 파랑 색깔 루트로 타기로 했으니, 세키네 루트 타기로 했으니, 네, 가도록 합시다. 3보! 산책하러 나왔어. 덥지도 춥지도 않아. 나오기 딱 좋은 날씨네. 크, 중구형. 응? 저건! 아니! 대체 누구지? 나는 세키네인가 보다. 그렇다는 건 호감도가 올랐다는 얘기인가? 좋았어! 세키네 그게 옆에 있는 건 뭐야, 갈색 정사각형? 저것도 뭐야? 얘는 데카콘이라고 해. 데카곤? <laughs> 똥이야. <laughs> 똥이야. <laughs> 야, 씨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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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단독집이 쪘는데? 똥이야, 씨발. <laughs> 야, 여기 이거 하는 순간 호감도 씨, 그냥 밑바닥으로 친다, 나, 어? 네, 바로 그냥 우주 끝까지 간다, 내가, 어? 인형이야. 인형이야? 후후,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 인형처럼 귀여우니까. 이거 개였구나? 그건 그렇고 개한테도 저주 효과가 듣는 거냐고. 오, 뭐야, 뭐야. 이 녀석 엄청 귀엽네. 오! 개 호감도가 올라왔어. 우와! 오, 개! 개자식이 지금. 우와! 카와이한데? 데카콘이 기뻐하고 있어. 네가 마음에 드나봐. 그런 거지, 데카콘? 잘 됐네. 제대로 밖에 나와서 충실한 하루를 보냈네. 벌써 첫 번째 주가 지나가는데 잘하고 있는 걸까? 내일도 열심히 보내야지. 게루트. 아냐. 게루트는 없을 거예요. 이번 주도 정사각형들과 친하게 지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 이 교실은 미술인가? 그런데 아직 시간이 남네.
여기서 노란 색깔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네, 빨간 색깔을 누르도록 할게요. 어차피 뭐 둘 다 안 눌러도 되는데 안 눌러. 야, 저기 쑹어. 응? 나루미? 호감도가 올라갔어. 이렇게 생겼었구나. 안녕. <clears throat> 안녕, 나루미. 안녕. 응? 안녕. 여기 좀 잘 봐. 오늘 내 모습 평소랑 어딘가 다르지 않아? 에? 그렇게 얘기해도 전보다 약간 더 인간 형태에 가까워진 거 말고는 전혀 모르겠다는 사실. 그리고 코가 없고 귀가 없다는 걸 알겠어. 곤란한걸? 아, 쉐털. 뭐를 해야 될까? 감으로 찍어야 돼. 아니! 우리 나로미, 내로미 짱! 머리카락 내렸네? 그래, 바로 그거야! 뭐, 이 정도는 당연히 눈치채야지. 그게 제일 어려워. 자기야, 어느 놈아 달라진 거 없어? 답 맞추기 존나 힘들어. 맞췄다. 나 정말 굉장한데? 평소에 묶고 다니다가 푸니까 분위기가 달라버려서 좋아. 그렇지. 역시 쑹어는 변화에 민감하구나. 야, 네가 쑹어는 변화에 민감하다 그러니까 되게 동물 설명하는 것 같아. 응? 사람 설명하는 것보다. 그렇다. 쑹어는 변화에 민감하다. 동물 얘기하는 것 같아. 나루미에게 그런 얘기 듣다니 영광인걸? 아! 치하루다. 치하루! 가버렸어. 찍긴 했지만 맞춰서 다행이야. 자, 이제 수업이 전부 끝났는데 바로 돌아가야죠, 여러분들. 그죠? 네, 자연스럽게 여기서 이걸 눌러야지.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집에 가서 뭘 할까? 응? 누가 달려오고 있어. 뭐? 방금 뭐야? 우사인 볼트? 저 파란색은 세키네! 어, 불렀어? 무슨 일 있어? 왜 그렇게 서둘러? 하, 하, 하. 아, 숨 고르고 나서 천천히 얘기해도 돼. 오늘은 포메.